어떤 분이 수술을 받고 목욕탕에서 때를 미시다가 그 테이블에서 넘어져가지고 떨어져가지고 어깨뼈가 부러진 경우가 있었어요. 그 다음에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결국은 그 기구들을 다 빼고 오히려 수술 전보다도 더 나쁜 상태로 된 그런 분이 한 분이 있었어요. 한 분. 기능이 좀 떨어지고 통증이 있어도 사는데 나는 이 정도면 뭐 사는데 큰 지장이 없다, 여태까지도 잘 살았다, 이런 분들한테 수술을 권하진 않아요. 이 수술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일단 수술을 받았다 그러면은 기구가 망가지지 않도록 주의를 좀 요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바른세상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여우진 원장입니다. 어깨는 이제 무릎이랑 다르게 이제 체중 부하되는 관절이 아니기 때문에 그 퇴행성 관절염이 좀 드물게 발생합니다. 그래서 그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되는 적응증이 작기 때문에 좀 생소할 수 있습니다. 요즘 좀 많이 이제 하고 있는데요. 회전근개 힘줄이 광범위하게 파열됐을 때 기존 인공관절 수술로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는데, 요즘 역형 인공관절 수술이라고 특수한 기구들을 많이 쓰게 되면서, 그러니까 회전근개 힘줄이 많이 파열돼서 복원이 불가능한 경우에 쓰는 인공관절 수술을 많이 하게 되면서 요즘 좀 많이 늘고 있습니다. 다른 관절들처럼 연골이랑 뼈가 닳아서 생기는 퇴행성 관절염일 때 기존 모양 그대로 하는 인공관절 수술이 있겠고, 또 어깨는 다른 관절이랑 다르게 이제 회전근개 힘줄 파열에도 특수한 모양으로 인공관절 수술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크게 두 가지 모양의 인공관절 수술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적응증도 그렇게 좀 다르게 적응할 수가 있고요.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하는 인공관절 수술 같은 경우에는 뼈 주위에 있는 힘줄이 괜찮기 때문에 관절염이 있는 뼈만 갈아주면 되는 게, 무릎이나 다른 관절들이랑 똑같이 뼈 모양 그대로 하는 그 인공관절 치환술이 있고, 힘줄이 끊어져서 생기는 인공관절 수술은 뼈가 문제가 아니라 힘줄이 문제이기 때문에 힘줄 기능을 대체하게 하는 인공관절 수술을 하는데, 원래 모양이 상완골에 관절와 이런 모양이라면은 이 모양을 바꿔서 관절와 쪽에 반구를 집어넣고 상완골 쪽에 이렇게 오목에 소켓을 만들어 가지고 팔을 좀 외측 아래쪽으로 길게 해서 힘줄이 끊어지면은 어깨가 좀 불안정해지면서 위로 이렇게 어깨뼈가 올라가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어깨를 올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올릴 수 없는 거를 어깨를 좀 불안정하지 않게 잡아주면서 좀 길게 만들면은 어깨 주위에 있는 요 삼각근이 그 회전근개 힘줄의 기능을 전부는 아니죠, 일부 대체해서 어깨를 올릴 수 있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두 가지 방법의 수술이 있습니다.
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관절 앞쪽에 뼈가 되게 얇고 기구를 고정해야 되는데 고정하기 어려울 정도로 뼈가 이제 좀 안 좋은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수술하기가 힘들고, 수술을 할 수 있는 상태에서 적응증을 잘 찾아서 이제 수술을 했다 그러면 결과는 대부분 좋습니다. 오히려 무릎 같은 거보다 만족도가 더 높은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. 예. 인공관절 수술을 하고 나면은 일단은 기구를 고정했고 절개 수술을 했기 때문에 팔걸이 같은 보조기를 차고 한 달 정도는 좀 안정을 취해야 되고, 한 달 지나고 보조기를 풀고 나면은 일상생활은 가능합니다. 이제 뭐 힘든 일은 아직 좀 이르긴 하지만, 그리고 일상생활 하다가 재활을 해서 어깨 운동 범위도 좀 회복을 하고 하면은 한 3, 4개월 정도 지나면은 뭐 하고 싶은 거는 웬만한 거 다 해도 무리는 없습니다. 어깨 같은 경우는 무릎이나 이런 데랑 다르게 체중이 부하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기계 마모 같은 거는 좀 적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보통 어깨 인공관절 수술을 하고 한 15년 정도 썼을 때 별 무리 없이 쓸 수 있는 경우가, 그러니까 다시 수술을 하거나 특별한 합병증이 발생하지 않을 확률이 한 85% 이상 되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수명에 대해서는. 네. 어깨 인공관절 수술은 정말 마지막 수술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망가지면 그 다음 수술이 좀 마땅치가 않아요. 그래서 그 수술해 놓은 기계가 망가지는 경우, 그 망가지는 경우가 가장 흔한 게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수술을 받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많고 이제 보행 같은 게 불편하신 분들도 좀 있고, 그래서 넘어져서 만약에 그 수술한 주위에 골절이 일어나면은 그것을 재수술하는 게 굉장히 곤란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일상생활이야 통증도 없어지고 기능도 좀 회복되니까 잘 하시겠지만, 넘어져서 기계를 망가뜨리는, 그러니까 주위에 골절이 일어나는 그런 일이 없도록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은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수술입니다. 지금까지 바른세상병원 여우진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